오늘의 대결은 드래곤볼 슈퍼에 등장하는 풀파워를 내는 지렌과 스스로 극한까지 끌어올린 자의식의 극이 베지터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지렌은 프라이드 트루퍼즈의 멤버이자 제11우주의 최강자로, 풀파워 지렌은 무의식의 극이 오공과 싸우기 위해 전력을 다한 상태인데, 오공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여전히 호각을 이뤘으며 불안정한 상태임을 감안해도 무의식의 극이 오공을 끝까지 밀어붙인 존재입니다. 사이어인인 베지터는 제7우주의 지구에 사는 인물로, 자의식의 극이는 비루스의 조언을 통해 파괴의 힘을 각성하며 새로운 변신을 하게 된 상태인데, 파괴신만의 기술답게 우주 최강이 된 그래노라를 압도했을 정도면 피해가 누적되고 전투가 계속될수록 더욱 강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의식의 극이와 호각을 벌인 지렌과 자의식의 극이를 터득한 베지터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